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중요한 묵상의 주제 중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못 박혀 죽으신 것도 있겠지만 누가 진정 우리의 왕이냐라는 겁니다. 본문을 통해서 이 유대인들은 가이사가 자기들의 유일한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들은 시내산 언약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기에 그들은 그들의 유일한 왕이 바로 가이사라고 말합니다. 정말 가이사였을까요? 우리가 일제시대를 생각해 보면 독립운동을 하던 투사들을 생각해 볼 때 그들이 정말 일왕이 자기들의 왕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힘없는 백성들이야 그렇게 겉으로는 내색을 한다 할지라도 정말 그럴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왕으로 오심을 오히려 본디오 빌라도는 더 크게 선언하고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가 이십이 절을 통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십자가 위에 패로 히브리 말로, 헬라 말로, 그리스 말로 써두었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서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만왕의 왕이 되심을 본디오 빌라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신 것입니다. 증거로 삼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대해서 뭐라고 쓰기를 요청합니까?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라 라고 말하지만 빌라도는 거절을 하고 그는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할 때에 이 유대인이 무엇입니까? 유다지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유다지파는 누구의 후손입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또한 특별히 이 유다를 통하여 이루어진 계보로서의 지파를 이야기합니다. 왕족인 것이죠. 왕의 가문에 나오는 다윗의 계보를 잇게 되어 그 다윗의 계보를 따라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바로 유다 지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기 위하여 그들이 택한 방책은 세상적인 방법이었고 정욕적인 방법이었던 겁니다. 권모술수를 따라서 자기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인간들의 모습을 그대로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곳이 해골이라, 곧 골고다라 라고 이야기하죠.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골리앗은 사단으로, 사탄의 대리자로 상징되는 인물로서 블레셋 장수였죠. 참수하고 그 머리를 묻은 자리가 해골의 곳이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곳이 예루살렘 성에서 가까운 곳에 있다. 이 해골의 곳, 곧 다윗이 골리앗을 이겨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 악을 제거하는 역할을 감당했던 상징되는 장소로서 이 해골의 곳 골고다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못 박히신 그 나무가 골리앗의 위에 박힘으로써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 뱀의 머리를 밟듯 사단을 이기시고 우리를 죄의 결박에서 풀어 자유케 하신 은혜의 자리로서 특별히 장소적으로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곳으로 사용하신 겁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시라는 겁니다.
누가 왕이 되어야 합니까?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가 왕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진정한 왕은 백성들의 궁핍과 어려움의 삶의 자리를 살피고 세워주는 자가 참된 왕인 것이죠. 로마의 왕 가이사는 진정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을까요? 그는 오히려 속국으로서 식민지가 된 이 이스라엘을 뭐해요? 유다 땅을 수탈하고 빼앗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위치에 있는 자일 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예수님은 참 목자로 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또한 이 땅의 삶을 통하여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 왕으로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 왕이 되심을 선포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진정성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으로서 나를 위하여 삶의 길을 열으시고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우리로 소망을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길을 열어주신 우리의 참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주 안에서 한날을 살아갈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심을, 나의 왕 되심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악한 어둠의 세력을 싸워 이기는 영적 군사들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심을 선포하고 믿고 의지하며 하루를 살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악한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괴롭히고 미혹한다 할지라도 주 예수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겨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때 어둠이 물러가며 빛과 소금으로 주의 사명을 감당케 해주실 것을 주여 믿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주님 함께 해주셔서 우리로 강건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생명의 능력을 의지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약함 때문에, 질병 때문에, 또한 여러 삶의 문제로 인하여 곤고함이 있는 심령들마다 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주의 도우심을 따라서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사 고쳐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한날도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해주시고 입술에 찬송의 열매가 가득하도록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